입구에 이렇게 축사들이 있습니다. 저 위에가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이쪽에도 축사가 이렇게 있습니다. 저기에도 축사가 있고요. 축사가 바로 여기가 이제 축사가 바로 있고, 축사 있고요. 저기도 축사 있고, 뒤에서는 좀 축사고요. 여기는 아예 주택은 없습니다. 저기는 아예 아예 없어. 여기는 하우스는 아니네요. 하우스인 줄 알았는데 이 앞전에 아, 철로 이게 철제로 다 지어졌구나. 이게 정확히 봐야 된다니까. <laughs> 아, 하우스식으로 지어져 있는데 전부 철제로, 예, 강판으로 지어져 있구나.
예. 강, 강판을, 강판을 올렸어요. 예.
이렇게 해서 한 동, 두 동, 세 동, 네 동 이런 식으로 다섯 동을 이런 식으로 지으셨구나.
다섯 동, 다섯 동.
이게 그럼 완전 정식 허가 받은 건물이죠.
그렇죠. 예. 허가, 허가, 허가 받은, 예.
정식, 아, 안전 허가 받은 뭐 하우스가 아니고 강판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예. 예. 예.
빛도 잘 들어오게 돼 있네. 위에도 빛 쫙 들어오게, 예, 이렇게 싹 되어 있습니다.
예. 환풍기도, 환기도 되게끔 돼 있고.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강판으로 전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얘가 퇴비사인가 봐요? 얘가 퇴비사.
예.
딱 보니까 퇴비사네요.
예.
예. 퇴비사, 이렇게 정확히 퇴비사가 있고요. 그럼 여기 전체적으로 몇 평이에요?
이게 등기 된 거는 이백팔십 평인가 되고, 예, 예, 예.
예. 예, 등기된 게 이제 허가 받은 게 이백팔십 평. 예.
그리고 전체는 적을 거예요.
예.
한 삼백, 한, 한 칠십, 팔십 평? 한 삼백 평 넘어요.
아, 삼백 한,
이게 사십사 미터에, 길이가 사십사 미터거든요.
예, 예. 예, 예.
옆으로가 몇 미터일까? 이십팔 미터인가?
아, 이십팔 미터요?
삼십 미터인가 모르겠네.
삼십 미터 정도?
예, 한 칸이 한 육 미터 좀 빠지니까 한 이십, 한, 한 팔 미터 될 거예요.
오 미터? 예.
한 칸이 한 오 미터, 한 칠십이나 될 거예요.
어. 지금은 염소를 기르고 계시고요. 그럼 뭐 여기다 소를 넣고 싶은 사람도 소를 넣을 수 있나요?
소를 넣으려면 좀 손 봐야 될 거예요. 밥통 같은 거.
아, 하긴 넣을 수는 있죠.
그렇죠.
정식 축사니까.
예, 예. 아, 소를 키워도 허가상으로는 관계없어요.
아, 그래요?
축사로 된 거니까.
예, 예.
염소 축사가 아니고 그냥 축사로 등기가, 등기가 돼 있으니까.
아, 예, 예, 예. 예.
골 길이는 이렇게 됩니다. 한 몇 미터 날까? 이게 한 이 미터?
예, 한 이 미터.
예. 통로는 이 미터.
이 미터 이십,
이 미터 이십이요? 아, 이 미터 이십. 통로는 이 미터 이십입니다.
오 미터, 오 미터 사십오.
오 미터 사십오요?
예.
한 칸의 크기는 오 미터 사십오, 다섯 개. 그리고 전체 뭐 부지는요? 전체 부지는?
전체 부지가 이게 한 필지인데 분할했어요.
예. 예. 예, 예, 예.
두 필지인데 이천칠백팔십 평인가?
이천칠백팔십 평 정도, 약 이천칠백팔십 평 정확히는.
예, 그죠. 아마 그 정도 돼요. 예.
야, 아, 예, 아, 목장 용지예요?
용도는 목장 용도고. 예.
용지가. 와,
그러니까 축사 짓고 이런 거는 뭐 관계없어요.
이거는 자연적으로 이렇게 만들어진 거예요? 아니, 만드셨어요?
만들었어요.
와, 어, 아, 진짜요?
포크레인으로 타서, 예.
연못을 만드셨네, 인공 연못을.
그 돌이 아까워가지고, 바위, 바위 저놈이 아까워가지고.
예, 멋있네요. 어, 이놈을 살리셔서, 바위 살려서, 이야, 좋네.
현재는 아무 이상 없어요.
아, 집은 몇 평이나 돼요, 저거 절치?
저 몇 평이나 될까? 이십 미터에, 아니, 십, 한 십팔 미터에 칠 미터니까.
아, 십팔 미터, 칠 미터예요?
예.
예, 알겠습니다. 뭐, 보일러 다 되고요? 물 다 나오고.
그렇죠. 물은 관정, 중형 관정.
예. 아, 관정이에요? 아, 이 주변에는 누가 사는 사람이 없네요, 보니까.
없어요. 여기 밑에 축사밖에 없어요.
예. 그러니까 축사 두 군데, 양쪽에.
예.
아예 뭐, 누가 민원하고는 관련이 전혀 없구만요.
그래서 이리 왔잖아요.
비닐하우스. 비닐하우스는 그냥 공짜. <laughs> 예. 비닐하우스 지으려면 요즘 돈 많이 들어가던데.
요것도 그때 한 삼백오십인가.
지금은 더 줄어갈걸요?
지금은 그렇죠. 철제값이 엄청 많이 올라가지고.
예, 예. 비닐하우스도 이렇게 있습니다. 쓸 수 있도록.
뭐, 저런 거 이제 다 뭐, 오신 분이 쓰면 되고.
예. 비닐하우스 넉넉하게 있습니다. 큰 거 하나, 조그만 거 하나.
예.
예. 이거 하나 지으려고 해도 한 오백 주라 갈 거예요, 요즘은.
뭐지, 이게, 이게 뭐지? 황칠나무.
아, 황칠나무 심으셨어요?
<laughs> 예.
이거 다 황칠이에요?
저, 황칠나무 많아요.
와.
저 입구에도 많고.
오, 여기 밑에는 누구 땅이에요?
아, 여, 여, 여 밑에 축사.
아, 그래요? 이야, 황칠나무 엄청나네. 우와, 이렇게 기르기도 힘든데. 한 몇 그루나 돼요, 이렇게 큰 거에?
아우, 꽤 되죠.
어, <laughs> 진짜 좋네. 이건 작동 잘 하나요?
그럼요.
아, 그래요?
내가 성격이 꼼꼼해가지고.
한번 내려볼까요? 내려가 올라가고. 이놈, 이놈 한번 잘 작동하는지. 커튼. 축사 커튼 한번 보겠습니다. 사장님이 아주 잘 해놓으셨어, 진짜. 예, 내려가고 있습니다. 예, 잘 내려가네. 올리셔도 될 것 같아요. 예. 잘 작동하시. 그럼 그거 황칠나무가, 이야, 이 황칠만 해도 돈이 엄청나네. 엄청 두꺼워요. 와.
이야, 보시면 엄청 두껍습니다. 이거 뭐 수리하시려면요, 강파이프도 이렇게 많고 여유분이 엄청나네. 예, 예, 아, 다 막았어요?
예.
자, 한번 저 뒤로 한번 가볼까요?
예.
저 뒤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자, 이제 뒤쪽 한번 올라가 볼게요. 이야, 이야, 이렇게 다 막으셨구나, 완전히 울타리를.
예. 요 감나무.
이야, 감나무 보호를 철저하게 해놓으셨네.
<laughs> 염소가 다 먹었.
<laughs> 아, 이렇게 다 먹어버리니까.
저 뒤에까지 다 먹었어요.
이야, 완전 보호를 해놓으셨어. 아, 이렇게 다 막으셨구나. 저 건너편도 있네요.
예.
저기서 저리 나가시도록.
저 끝에까지.
이야, 그럼 여기까지도 다 사장님 땅이에요?
예.
갑니다. 네.
바닥은 공굴이 다 돼 있어.
아, 콘크리트. 바닥은 전부 콘크리트 돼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 뭐 여기에 뭐 걸린 거나 뭐, 뭐 그런 것이 있습니까? 많이 있습니까?
뭐요? 대출?
네, 대출이나 뭐 이런 게.
없어요. 없어.
아, 그것도 없어요?
이론도 없어, 이론.
아, 이런 도 없습니까?
예. 뭐 농협 돈이고 뭐고 이론도 없어.
오, 아, 그래요? 그러면 이렇게 깨끗한데. 그러면 이제 더 중요한 거. 이제 얼마 생각하고 계세요?
가격?
예, 가격.
땅이 한 보통 십만 원씩은 호가하거든.
예. 아, 요즘 이거 지으려면 돈이 엄청 들어간다고요.
허, 허가할 때 지랄 같아.
허가도 힘들고, 허가가 제일 힘들죠.
예.
근데 이미 허가가 다 받아졌으니까 갖다 넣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아니, 이거 여기는 목장용지여가지고 뭐 형질변경 뭐 이런 게 아무것도 필요 없어.
예, 예. 아, 전체 목장용지예요?
전체가 다 목장용지.
어, 이천칠백 평 전체가 목장용지.
이천칠백 평. 예.
그리고 사장님은 지금 사억 오천 생각하십니다. 이게 전체 축사는 이백칠십 평, 약 그래도 조금 더 뭐가 있어서 한 삼백 평 정도 되고요. 대충. 그 다음에 전체 면적, 예, 조금 더 됩니까?
정확하게는 한두 평 더 돼요. 예.
예, 그 다음에 저 전체적인 면적이 이천칠백 평에서 이천팔백 평 정도 되고요. 이렇습니다. 햇볕 잘 들고 비는 뭐 거의 뭐 새거나 오래됐어도 십 년, 이게 지은 지 몇 년 됐어요?
일 차, 이 차 지었으니까 한, 한 칠 년?
예. 칠 년 됐어요?
요거 찍은 지는 한 오 년 됐고, 저, 저거까지 오면 한 칠 년 됐고.
아, 아, 이걸 먼저 짓고, 아, 제일 위에 거 짓고, 아, 여기 짓고, 짓고 이렇게 하셨어요?
예, 저, 저 위에 거 먼저 짓고, 염소 늘어나니까 여기 밑에 거 짓고,
아, 그럼 전체적으로 약 평균 한 칠 년 정도 됐어요? 지으신 지는?
한 오 년 됐다고 봐야 될 것 같은데, 예.
아, 평균 오 년? 건물이? 어, 그럼 얼마 안 됐는데.
저, 등기 예.
됐습니까? 나중에 이제 사장님이 이제 전화 오시면 사장님이 설명을 하셔야 돼.
예.
이게 뭐 공인중개사 가면 편하잖아요.
예.
근데 여기는 저는 이제 이렇게 해갖고 방송만 해주는 거라 사장님이 이제 전화하고 가격 흥정하시고 이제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laughs> 그런 불편이 있죠. 이렇게 방송으로 하는 거는.
예.
예, 그렇습니다.
마, 이 급여기 또 사오신 거예요?
예.
아이고, 아니 어차피 내놨는데 왜 또 사오셨어요?
그래도 뭐, 해, 사야지 뭐.
<laughs> 아이고, 급여기도, 급여기도 비싼데, 얘들 급여기
해년마다 사요, 해년마다. 저거 하나에, 하나에 이십 얼마인가?
이십오만 원 정도 아마 주셨을 것 같은데, 오십만 원, 백만 원 들어갔네, 또 금방.
이십오만 원. 백, 네 개, 네 개에 백, 백십 얼마인가 그래.
예. 아, 그랬어요? 그럼 이십오만 원이 넘구만요.
이십, 한 이십칠, 팔만 원 한 것 같은데.
예, 좀 다 올랐나 보구나.
올랐어, 올랐어.
근데 너무 축사가 좋아요. 전부 바닥이 콘크리트 다 돼 있고요. 아, 뒤쪽으로
한번 나가보셔도 되고.
어, 좀 가볼까요? 자, 그럼 뒤쪽도 보겠습니다, 여러분. 뒤쪽도, 아, 여기까지 울타리를 다 이렇게 해 놓으셨네. 입구를 들어오면 사장님이 정말 이 가꾸는 것을 십 년 동안 가꾸셨다고 그래요. 정말 뭐 포도나무, 이거 채, 이거는 그건데 다래나무 같아요. 다래나무. 다래나무도 이렇게 잘 해놓고 이 밑에 땅까지 다 깁니다. 입구가 양쪽으로 다 기예요. 이야, 잘 해놓으셨네. 야, 이, 이것도 그럼 황칠인가? 아니겠지. 오, 근데 굉장히 크네. 아, 얘가 황칠인가 보구나. 아, 입구 다 황칠이네요, 지금. 요거도. 입구는 제가 지금 나중에 찍고 있는데요. 이렇게. 야, 이렇게 여유가 있네. 진짜로 좋네. 평수가 있으니까. 정말 잘 가꾸셨네. 근데, 근데 이제 진짜 나이가 있으셔서 이게 진짜 힘들어요. 너무 나이가 많, 많이 들면 또 이게 반대로 여기 이렇게 한다는 게 좀 힘들고요. 조그맣게 소소하니 텃밭 정도 가꾸면서 이 공기 좋은, 아, 여기까지 또 이 경계, 아이가 또 등산로로 들어갈 수 있습니까?
이렇게. 예, 등산로, 등산로 길. 예, 등산로.
아, <laughs> 그리고, 그래갖고 여기 또 사장님 거, 사장님이 심어놓은 거.
예, 여기서, 예. 여기, 여기 도라지 심어줘, 여기 다시.
아, 아, 이거 도라지도 사장님 거예요?
예, 이거 감나무고.
이야, 감나무, 도라지 뭐 안 해놓으신 게 없네. 이야. 그럼 사장님 땅은 또 이쪽으로 해라, 사장님 땅이에요?
감나무가 이래. 여기, 여기 수로까지, 여기.
아, 이 수로로 해갖고 이렇게 돼지꼬리처럼 이 길 다 사장님 거예요.
예. 예.
아, 그러구나.
여기 포장이 새로 돼 있는데, 저 밑에, 거기까지.
예. 아, 이렇게. 전부 그럼 이게 지금 녹차예요?
녹차예요, 녹차.
들어오는 입구에?
예.
아, 그냥 나는, 오, 국화에 녹, 아, 진짜.
요거 밑에는 국하고, 이건 녹차. 녹차.
야,
저 뒤에도 저 쭉 녹하고.
그냥 조용히 그냥 사시면 되겠네, 여기서. <laughs> 나갈 필요가 없네.
좋아요, 공기 좀.
<laughs> 나갈 필요가 없. 이리 그럼 집을 들어갈 수 있나요? 저기를?
예.
사과도 있고.
예.
야,
저리 쭉 녹차.
예. 녹차, 아, 위에도 다 녹차.
예.
아, 그러시구나. 다 녹차구나.
아이고, 일 엄청 했어요.
아, 그니까 너무 고생하셨구만. <laughs> 너무 고생하셨어. 보니까 이거 향나무죠?
이거요?
네.
저 뭐지?
뭐예요?
이것보다 뭐.
이것도 뭐 약초인가요?
아니, 아니. 허브, 허브.
허브예요? <laughs> 향나무죠. 허브가 이렇게.
허브, 허브.
아, 향이 나네.
예, 꽃이 이뻐요.
아, 우와, 향 엄청나다. 이야, 이게 다 향나무랍니다. 아니, 아니, 허브랍니다. 허브. 허브가 향 아닌가?
어.
이렇게 쫙 심으셨어. 또 녹차는 뒤로 쫙 심으시고, 앞으로 국화 다 심으시고, 허브 다 심으시고, 집, 예, 절,
아, 한, 지붕은 판넬이고, 벽은 이제 브로크고.
예, 예.
그래서 시원하고 따뜻, 겨울에 따뜻하고 좋아요.
아, 벽은 브로크예요?
예.
이렇게. 누구 계신가요?
아니, 그래요.
한번 찍어, 찍어볼까요?
예, 예, 들어, 들어가, 들어.
아, 아, 양주사 뭐 찍을 거. 내가 여기다 세탁실도 있고.
그냥 찍을게.
여, 아, 여기, 여기는 뭐 광인가요?
예, 창고, 창고.
자, 들어, 예, 아, 창고. 야, 이렇게 창고를 입구에 이렇게 만드셔서 쓰고 계십니다. 방 입구에. 시원하네. 근데 굉장히 시원하네요. 아이고.
그래, 여기 이제 방이고.
예. 예, 이쪽 나와보십시오. 제가, 제가 찍게. 예.
아, 그럴까요?
방, 방도 이렇게 굉장히 넓네. 생각보다. 오, 시원한데 에어컨 틀으셔놨구나. 어쩐지 엄청 시원하더라.
여기가 화장실.
예, 바로 화장실 갈 수 있고요. 한번 열어볼까요? 아, 화장실에 이렇게 비데도 있고, 바로 이렇게 화장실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가 식탁.
싱크대랑 싹 돈 들여서 다 새로, 새로 했어요.
식탁. 아, 새로 하셨어요? 아이고, 깨끗하게 해놓으셨네.
가스도, 가스도 안 쓰고 전기로 쓰고.
어, 전기로.
저건 뭐지, 뭐.
예. 에어컨도 다 돼 있고. 저기도 화장실인가요?
아니, 거, 거기도 골방, 방, 한번 열어보세요.
아, 방이 또 있어요?
예.
어, 예.
방이 좁아서 거기 한, 있어냈어요.
아, 또, 우리 또 나갈 수 있고.
예. <laughs>
어, 또 있구나. 와. 야, 얘가 또 컴퓨터실이랑, 야, 서재도 있고, 옷방이구나.
여기는 이제 뭐, 예. 예.
옷이랑 이불 누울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놓으셨네요.
여기서 보면 이제 저쪽 축사 보이고.
아, 또 경치를 볼 수 있구나, 여기서. 야, 여기서 경치를 또 볼 수 있고, 축사도 내려다 볼 수 있고, 이쪽 문 열고 또 경치도 볼 수 있고, 그죠?
그렇지.
자, 이렇게 딱 이놈들이 울면 왜 우냐 하고 이렇게 딱 볼 수 있고, 이야, 경치 좋네. 완전히, 아, 저수지도 보이네요.
예, 저수지.
저수지가 있네요.
저수지.
앞에 아까 몰랐는데, 와,
저 밑에서는 이제 하우스에 가려서 안 보이지만.
오, 예, 그러네요.
경치 좋지요.
경치 좋네요.
에 마련 꽃.
여기 위에다가 뭐 만들면 좋겠다. 지붕 위에다가. 그럼 자, 그니까 <laughs> 경치 진짜 좋겠네.
이 층으로, 이 층으로, 이 층으로 해놓으면, 이건 살구나무.
또 이쪽으로 내려갈 수 있게 되고. 아, 이게 사구나.